올림픽은 스포츠만을 위한 행사가 아니었습니다. 1912년부터 1948년까지 올림픽에는 미술대회도 함께 열렸습니다. 이 기간 동안 미술이 스포츠와 동등한 위치를 차지했으며 미술가들은 그들의 작품으로 메달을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. 이 미술대회는 올림픽 정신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고 스포츠와 미술이 어떻게 서로를 보완할 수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. 대회는 다양한 분야에서 작품을 받아들였으며 그 중에는 조각, 그림, 건축, 음악, 문학 등이 포함되었습니다. 이 대회는 스포츠와 미술 사이의 경계를 허물었으며 두 분야가 서로를 보완하고 강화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. 미술가들은 스포츠를 통해 새로운 영감을 얻었고 스포츠 선수들은 미술을 통해 그들의 경기를 다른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1948년 이후 이 미술대회는 더 이상 열리지 않았습니다. 이는 전문 미술가들이 올림픽에 참가하는 것이 아마추어 정신에 위배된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술대회는 올림픽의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. 이 미술대회는 올림픽의 다양성과 창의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입니다.